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찬원 가수 십이월 올라온 방송 행사 일정 알려드립니다. 앞서 올려드린 홍천 한겨울밤의 추억 만들기 콘서트가 십이월 육일 홍천 종합체육관에서 오후 일곱 시에 열립니다. 무료이지만 티켓을 소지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십이 시 연천 역광장에서 열리는 연천 전철 개통 축하 공연에 이찬원 가수와 다이내믹 듀오 지원이가 함께 초대 가수로 출연, 축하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연천역은 천구백십사 년 경원선 보통역으로 영업을 시작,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과 함께 삼십팔 선이 그어지며 남한에 미군이, 북한의 소련군이 들어왔을 당시 소련이 관리하던 삼십팔 선 이북 지역에 포함되었던 역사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 차 수복으로 연천 지역을 탈환하여 남한의 역사로 영업을 다시 시작한 연천역. 군사적 목적이 중요했던 역사답게 천구백사십팔 년 북한이 군용 물자를 수송하던 화물용 승강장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세워진 역사가 최근까지 개보수 공사를 통해 이용되고 있습니다. 역사 외벽에 증기기관차의 벽화와 또 실제 증기기관차의 모습을 재현한 모형이 설치되어 있어 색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경원선 복선전철화로 반세기 만에 새롭게 들어서게 될 연천역은 고인돌 문명지 연천의 상징성을 담아 고인돌을 형상화한 스마트 철도 역사로 재건설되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연천사랑 걷기 대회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찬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십이월 이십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십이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이천이십삼 년 찬스 감사제 콘서트가 열립니다. 아직까지 잔여석이 좀 남아있으니 티켓을 구하지 못한 분들은 예스이십사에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까지 대구에서 열리는 찬스 감사제 콘서트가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일월 일일 오후 세 시 대구 엑스코 동관 육 홀에서 펼쳐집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도 삼 일간 삼 회 콘서트를 열리고 역시 대구에서도 삼 일간 총 삼 회로 찬스 감사제 콘서트가 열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티켓을 구입하시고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연말연시를 이찬원 가수의 콘서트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